그 방제가 감정 없이 게임하실 분만이거든요. 발끈러시나 빡취하지 말자. 아, 쌈 싸먹기 한번 야무지게. 감정 안 싫은다며요. <laughs> 풀파워 히드라를 자, 옵니다. 아, 사실 타있지 않았습니다만, 자, 컨트롤하지 않아요. <laughs> 이거 다시 데려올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석으로 가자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로 감정 상하게 하지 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석 게임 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가겠습니다. 무난하게. 생더블 같은 그런 파렴치한 플레이는 하지 않고 정상적인 게임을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자, 서플 지어주면서 들어갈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 생렉했는데 왜 불리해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이 저를 돕나 봅니다. barrack 더블 해볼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barrack 한번 지어주면서 생더블과 이제 그 중간 단계죠, 팩더블에 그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아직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좀 없거든요. 정상적으로 하자면서 뭐 센터 two gate 한번 이제 순찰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두 개는 아니고 일단 하나. 정석하자며요. 이게, 이게 뭐 하는 것인가? 벙커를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너 pylon을 한번 해주겠다는 의도 같은데 이거? 자, 수비 좀 신경을 잘 써주도록 해야 돼요. 정상적으로 하자면서 센터 게이트는 너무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정찰 한번 들어갈 것이고요. 매너 pylon 한번 들어갔죠. 수비 잘 해주면은 됩니다.
이렇게. 자, 마린은 하나 놓을까? 아주 귀찮게 하는 모습이고요. zealot은 일단 계속 찍히긴 할 것입니다. 자, 이거 한번 몰아낼 예정. 한번 들어올 준비하죠, 상대 이거. 하지만 좀 많이 두들겨 맞고 갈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흔들어 주면서, 자, 어, 여기가 안 닿네? 팩토리 하나 좀 추가요. 컨트롤을 좀 잘 해주겠습니다. 이거, 어? 하나씩 충분히 잘 막아줄만 해요. 체력이 없기 때문에 맞는 거 하나씩 잘 빼주면서 이런 식으로. 자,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막았습니다. 아주 괘씸하거든요. 선빵 치셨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뒷감당은 이제 알아서 해야겠지요. 자, 여기까지 command 하나 지어주면서 잘 해볼 예정. 상대가 일단은 부유하게 가고 있긴 하거든요. 시즈 모드까지 좀 깔끔하게 잘 해주긴 해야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벙커가 적절한 위치에 지어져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최대한 좀 잘 살려줄 것이고요.
부속 건물 완성.
시즈 모드부터 한번 잘 해줄 예정. 압박을 오는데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dragoon 하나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유인을 해줄 것이고요. 자, 위쪽으로 유인. 자, 유인. <laughs> 아주 순진한 녀석 이거! 길막하겠습니다. 에스씨비로. 자, 어, probe입니다. Probe 점사. Probe 점사. 오히려 나와주면 좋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언덕 이용해서 또 잡아줄 수가 있겠고, 여기까지 탱크 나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dragoon 하나 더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이고, 막지는 못했지만 여기까지. 자, 시즈 모드 완료돼서 수비가 또 완벽하게 잘 된다는 점.
연구 완료.
어, 살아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수비 완료. 상대는 벌을 받을 것이고, 로보틱스가 이제서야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멀티를, 멀티를 안 먹고 로보틱스라.
멀티를 먹지 않았다라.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지어놓을 거고요. 자, 운영으로 갈 생각이긴 한 건가? 속업도 한번 좀 잘 찍어주겠습니다. 예, 들켰는데 에스씨비가 방향을 좀 틀어야 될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대 병력이 꽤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dragoon 숫자가 또 꽤 있다는 것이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씩 잘 대응해 줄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없네. 자, 있길 바랬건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숨죽이면서 한번 갔는데 상대가 일단 대처가 좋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저는 일단 본진을 좀 숨기는 터렛 위치를 또 해보도록 할 것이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mine up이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리플을 먹으려는 노골적인 의도를 제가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여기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구 한번 막아주면서 command 대놓고 지어줄 거고요. vulture 견제 한번 시도 잘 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터렛 공사까지 잘 해줄 거고, 리버나 이런 거에 대한 대비까지 좀 완벽 차단 시켜줄 생각. 그러면서 몰래 멀티까지 좀 가능하다는 거고, 상대가 트리플을 먹어준 것 같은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쓱! 자, 여기 한 번 더 들어가 버렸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서플 지어주면서 리버를 한번 찍어주시겠다.
연구 완료.
견제 한번 또 제대로 잘 들어가 주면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리버 견제 터렛을 잘 지어줘야 되겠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rmory까지 또 잘 투자를 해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병력들이 굉장히 공격적인 배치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수비 좀 신경을 잘 써줘야 되고, 터렛을 이제 이중 방벽으로 좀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이고요. 가스 미리미리 채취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트리플이 있나 한번 또 봐야겠지요. 자, 한번 봐주면서 트리플은 아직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 이제 전진 게이트가 실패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살짝 느리다고 볼 수 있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좀 더 강한 압박을 위해서 상대방이 압박을 좀 받으라고 저는 이제 멀티를 할 거지만 병력을 좀 움직여줄 예정이고요. 속업 셔틀도 할 수 있어 보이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속업 셔틀에 대한 대비도 해줄 생각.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한번 좀 제거를 잘 시켜줄 생각이고요. 저는 이제 어떤 걸 할 거냐, 배틀 크루저 갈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 크루저의 정석을 한번 보여줄 생각이고요. 자, 저만의 이제 해석을 한 플레이죠. 정석 플레이 중에서. 자, 여기 수비 대신에 이제 대응을 좀 잘해줘야 되고, 여기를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좀 쉽진 않아요. 몰래 멀티도 좀 한번 확인해 주면서, 자, 여기도 이제 잘 먹어주고 있고요. 혹시라도 상대방이 이상한 꿍꿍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아카데미를 지어서 보면서 이제 맞춰갈 수 있도록 할 것이에요. 자, starport를 쭉쭉 늘려보도록 할 생각. 여기도 이제 자원 잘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모아줄 생각이고, 제가 이제 메카닉으로의 이제 강력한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전진 이런 식으로 좀 잘 해주면서.
바트루크루저 오퍼레이션.
자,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상대가 일단 안쪽에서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 dropship을 한번 또 찍어주면서 셔틀 속업이 되진 않았습니다. 속업은 아니고요. 가스도 이제 좀 잘 파주면서 잘 플레이 해줄 거고, 배틀크루저 일단은 찍어줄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tarport를 또 양산 한번 제대로 해볼 것이고요. 자원을 많이 먹은 만큼 활성화를 좀 잘 시켜줘야 됩니다.
부속 건물 완성.
dropship도 한번 써줄 거예요. 자, 일단은 몰래 멀티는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이런 식으로 이제 터렛을 좀 잘 지어주면서 대응을 해줄 거고, 리버에다가 멀티, dragoon, dragoon을 좀 많이 짜냈는데 상대가, 자, 파워 dragoon 느낌이 좀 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지금까지.
자, 그러면은 탱크를 약간 수비적으로 좀 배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dropship 한번 써주면서 상대가 앞마당에서 좀 짜내기 빌드를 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공격적으로 나올까봐 이제 그런 것 같긴 한데 여기 입구 제대로 막아줄게요, 일단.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자, 자원 견제 좀 잘 신경 써주고 한번 훑어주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탱크 숫자는 좀 더 늘려줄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여기도 이제 터렛 공사 잘 시켜줄 거고, 공방 일업 완료, 공방 이업까지 다이렉트로 눌러줄 예정. 일단 멀티를 먹어주고 있는 것 같긴 해요. 한번 볼까요?
부속 건물 완성.
자, 이제 거의 완성, 완성 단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전 공격적인 의사는 좀 없어 보이네. 그러면은 vulture 소모전만 잘 해주고 터렛 공사 이렇게만 잘 해주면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자, 배틀 크루저 양산 들어갔고요. 마나업까지 좀 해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속업이 됐습니다. 자, 일단 여기가 좀 걷어내지는 것은 좀 아쉽기는 한데, 야, dragoon이 좀 많아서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그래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이 이제 막 나온 상황. 자, 멀티 먹어주고 있고, 건물이 아둔이 이제 올라갑니다. 좀 수비적일 필요가 있기는 하겠습니다. 자, 살짝은 이제 안전하게 가야 되고, 어차피 멀티가 있기 때문에 vulture 한번 계속 써주면서 어그로만 잘 끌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업테란 하잖아요. 정상적으로, 정석으로 하자며요. 이거 한번 좀 잡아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몰래 일단 한번 먹고 있습니다. 업테란인데 <laughs> 업이 없어요. 그 공중에 업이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른 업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일단 일꾼이 좀 많아요. 숯을 좀 쳐야겠는데 이거 스캔 한번 좀 달아줄 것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봤습니다. 숯을 좀 쳐야 돼요. 일단.
이렇게 배틀크루저 가동 제대로 들어갈 생각.
업그레이드 완료.
수술 좀 잘 쳐놨고 야마토 업그레이드까지 야무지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둔이랑 이것저것 이제 질럿도 좀 찍어주고 있고요. 갔죠? 다시 가스만 채취하면 됩니다, 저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리버 scarab이 비용이 더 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한번 공격 오나요, 상대? 자, 가스 채취 다시 해주면서 부족한 가스를 조절해줄, 부추, 그 보충해줄 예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야, 여기 옵저버 멀티체크 지금 야무지게 해주고 있네요, 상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터렛도 이제 잘 지어주고 있고. 자, 배틀은 일단 한 부대까지 모인 상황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게이트랑 이것저것 잘 올려주고 있고, 공방 이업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방 삼 억까지 찍. <laughs> 야, 왜 나가? 야, 야, 배틀 보여줘야 되는데 왜 나갔어? 뭐가요? 뭐가 그렇게 화난 거지? 아, 아, 근데 게임 갑자기 그렇게 나가시면 아, 곤란한데. <laughs> 그걸 가스 파는 것 때문에 화났네. 어? 아, 저 진짜 열심히 게임하고 있었는데 힘 빠지, 빠지잖아요. 제대로 된 전투도 안 하고 이렇게 나가버리면 곤란하죠. 가스 파는 것 때문에 화나서 나가버렸네. <laughs> 자, 아야, 배틀, 배틀을 더더욱 보여줬어야 됐는데, 그러면은 dropship 열다섯 개 정도. 아니요. 자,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것 같긴 한데, 올탱크 모으고 있었죠. 두말하지 말고 저희 리플로 봐요. 뭐 준비하고 있었는지. 강제 그대로 비번 걸어서. 야, 보여주지 못한 배틀을 <laughs> 여기서 보여줘야겠다. 자, 궁금하긴 하네. 이걸 못 보고 나가시니 너무 아쉽네요. <laughs> 배틀을 봅니다, 이제. 자, 얼마나 열심히 모았는데 왜 나가시는 거예요? 배틀이 이제 순식간에 모였습니다. 아니, 이거는 보고 나가셔야죠. 제 노고가 <laughs> 있는데, 어? 상대 그냥 나가버린 것 같은데 나갔습니다. 잘 보셨나요? 네? 무슨 단어더라? 뭐가요?
<laughs> 예? 님이 먼저 정석 하지해놓고 센터게이트 하신 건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분명히 정석 하자며요. 감정 상하지 말고. 저도 정석이에요. 배틀크루저의 정석. 너무하시네. 너무하시네 정말. 그니까 서로 정석했는데 왜 이렇게 화가, 화가 나셨어요? 반, 반사회 어쩌고 하시면서 화나셨잖아요. 자, 가스 다시 파는 거. <laughs> 자, 그것 때문에. 아니, 아니, 감정 없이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왜 그러셔요? 자, 이건 명백히 님이 잘못하신 겁니다. 네? 가스라이팅은 <laughs> 님이 자, 아니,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님이 가스 파는 거 보고 <laughs> 화난, 맞아요. <laughs> 자, 가스 팔 수도 있는 거지, 어? 자, 어? 일꾼 다 잡았는데, 어? 다시 세 개 뽑아서. 아니, 그게 그렇게 잘못됐어요? 야, 가스 파는 게 그렇게 잘못했어? <laughs> 이해하십시오. 그래야죠 뭐. 그나저나 전장이 바뀌었네요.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개저그맵 투혼 안 하려고요. 근데 투혼이 저그맵이면은 서킷은 완전 저그맵인데. 아, overlord 잘못 날렸다. 밑으로 날려야 되는데. 그냥 뭐 가죠. 저그가 더 좋은데 이 맵. 오히려 좋죠 저는 뭐. 자, 아무튼 감정 없이 해요. 이번엔 진짜로. 상대가 좀 웹도 자신 있어 하는 것 같고, 잠시 대화 좀 요청드려도 될까요? 갑자기 대화 요청. <laughs> 자, 잘하셔요. <laughs> 자, 근데 님이 먼저 하긴 했잖아요. <laughs> 그건 맞잖아요. <laughs> 자, 틀린 말은 아닙니다. <laughs> 자, 네, 저 맞는 말. 자, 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디에 있을까요? 상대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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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생더블 이런 건 아니겠지? 혹시 모르니까 정찰하면서 no spawning으로 응수해볼까? 센터 게이트만 좀 조심하면서. 없어요. No spawning으로 응수를 해야겠다. 상대가 생더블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쩔 수 없는 저의 선택. 응? 뭐가 마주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성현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솔직히 알스라이팅 오지긴해 키키.
아유, <laughs> 또 감사합니다. 아, 야, 뭔가 마주쳤다. 자, no spawning 쓰리 hatchery 그냥 가겠습니다. 대각인 것 같고요. Spawning pool이 없는 것을 확인합니다. <laughs> 생더블이네. 자, 하나 더. 어? 포지 더블인가? 포지 더블 같은데? 자, spawning pool <laughs> 아직도 없고요. 하나 더. <laughs> 자, no spawning 사 hatchery 갑니다. 아직도 없어요, 상대. 자, <laughs> 아, 또 뭐요? 왜요, 또? 생더블 한 거 보고. <laughs> 자, 그냥 어차피 못 지킬 거 저도 그냥 막 하려고요. <laughs> 자, 님 또 <laughs> 화, 화내고 그러잖아요. 벌써 두 번째였는데 제가 못 믿죠.
<laughs> Spawning 지으세요. 아니, 돈이 있어야 짓죠. 자, 일단 최대한 자금 확보 후에 짓겠습니다. 시간을 주세요. <laughs> 좀만. 그거 시간이 좀 필요해. 네. 자, 아예 돈이 있어야 짓지. 어? 지었어요. 어? 쉴드 배터리 지으려는 것 같은데 이거? 자, 맞성큰 spawning pool이 적절하게 완성되기 위해서. 그리고 이거 배터리 지으려고 하거든요. 어? Pylon? Pylon인데?
키키키키키키키.
오! 야! 아이고, 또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공격 온다. 막을만 한 것 같은데? 마크 해주면서. 자, sunken 완성. <laughs> 화가 단단히 나버렸습니다. 상대 no spawning 사회 처리 참지 못하고 플레이가 너무 감정적이에요. 지금 자기 화를 이기지 못해가지고 감정적인 러쉬를 왔다가 이렇게 또 나가버렸네요. 상대가 <laughs> 이제 많이 예민해졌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방이 사라진 느낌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와의 인연은 여기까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그러면은 뭐 놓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